방소개 시작합니다. 일단 맨 앞에는 저희 가족에 대한 뭐 이런 제 일곱 살 때 그림도 있고요. 아휴. 그리고 이건 달력입니다. 음. 들어가 볼까요? 빠밤. 불을 켜줄게요. 여기에는 낮잠자는 마이멜로디 스티커, 아이브, 아이브가 이렇게 붙여져 있고요. 그다음에 뭐 정체를 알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는 화장대인데요. 예쁘게 진짜 너무 많아요. 그쵸? 또 네 시, 세, 한, 제가 세 시 사십 분에 나가야 되는데 씻어야 돼요. 이건 씨디 플레이입니다. 레이가 있죠? 이거는 샤넬 뭐 엽서? 그런 거고요. 이거는 스누피 전등입니다. 이건 스타벅스, 스, 스땡벅스에서 나온 거고요. 이거는 그 따뜻할 때 쓰는 전자 핫팩. 이거는 이제 크, 크땡넥스입니다. 크땡넥스. 이거는 열쇠고리랑 마스크 걸이가 이렇게 걸어져 있고요. 인형입니다. 이거는 이땡아에서 샀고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것도 베개. 짜잔, 너무 예쁘죠? 제 애착 인형이에요. 봄순이. 그다음에 퐁키입니다. 퐁키. 이 아이 이름은 로제. 로제 미니마우스. 얘는 워리리. 워리리. 얘는 토순이. 귀엽죠, 토순이. 이건 제가 공부할 때 쓰는 건데요. 여기 유진이, 안유진이 붙어 있고요. 카메라. 끼. 이거는 그 제가 수모. 짜잔. 이거는 간식. 이거는 머리끈. 여기는 뭐 포카, 여기는 포카, 여기는 포카 보관하는데 이건 탑로더나 슬리브. 이건 선풍기, 이거는 씨디 플레이 리모컨. 그다음에 이거는 지휘가루 청소기고요. 이거는 연필깎이. 그다음에 이거는 거울, 카메라 넣는 거. 이거는 포카 보관하는 거. 이건 앨범, 이것도 포카 보관하는 거. 지갑이나 인덱스 이런 건 여기 두고요. 그다음에 필기구. 짜잔, 상 받은 겁니다. 이거는 저금통인데 저금통을 여기 둘 겁니다. 예쁘죠?
짜잔! 이렇게 열면은요. 아, 왜 이렇게 앞에 나왔지? 이 아이가 진짜 거슬려요. 이건 그래도 빼줄게요. 여기는 메모지 이런 게 있고요. 메모지가 있고, 여기는 노트, 뭐 여기는 기, 여기는 긴 연필이고요. 여기는 다른 연필, 여기는 연필깎이랑 지우개, 어, 연필깎이, 지우개, 여기는 뭐 미니미니한 형광펜 뭐 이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가방이 진짜 많이 달려있어요. 가방이 많이 달려있고, 여기에는 옷이 되게 많아요. 여러분, 제 옷장은요, 이렇게 접이식이 됩니다. 멀리서 보시면요, 이렇게 접이식으로 해볼게요. 한번 멀리서 보실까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은요, 여기는 침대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접이식, 여기랑 여기도 다 접이식이고요. 여기는 접이식이 아닙니다. 음. 어, 뭐야. 카메라 언제 잘랐지? 이런 거는 속옷 보관하면 됩니다. 다음에 여기는 장난감 아니면 클레이 이런 거 두는 데고요. 이거는 푸시팝. 그다음에 이거는 캐릭터 피규어 뭐 이런 거 두는 거고, 이건 포장할 때 쓰는 거. 이건 팝잇인데 귀여워서 여기 놔뒀어요. 여기는 머리띠. 여기도 액세서리나 이런 거 있고요. 이거랑 치우면 머리띠가 환하게 반겨주고, 얘는 제 태권도 티가 환하게 반겨줍니다. 여기는 예전에 배우던 책이 있습니다. 예전에 배우던 책, 이거는 저, 제가 좋아하는 만화책. 그 다음에 이거는 피츄. 제 친구가 일본 갔다가 사왔어요. 그리고 뭐 여기는 옷이 있고요. 여기는 나중에 공개할게요. 여기는 사 편에서, 사 부에, 사 편에서 공개가 되고요. 이것도 뭐 옷들이 있는 데고요. 이거는 제 책가방이에요. 이거는 일 학년 때 책가방, 이, 삼 학년 책가방입니다. 음, 바이올린인데 바이올린이 고장났어요. 그래서 지금 사야 되는 상황입니다. 바이올린이 원래 이렇게 떠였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떨어뜨렸는데 여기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금이 가가지고 얘가 이렇게 좀 가라앉은 상태입니다. 어, 초점이 너무 안 잡힌다. 여러분, 그쵸? 오케이, 이거는 옷, 매트. 이거는 너무 귀엽죠? 영화학원에서 받은 풍선이고요. 포장할 때 쓰는 포장지? 이거는 매트. 그 다음에 여기는 화장대인데요. 뭐 이거는 그루프, 집게핀, 머리끈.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선크림이라 할 수 있죠. 음, 화장대는 이거는 저번에 소개시켜드렸고, 슬라임, 크림, 로션, 로션. 얘는 이렇게 돌릴 수 있습니다. 가족사진을 어디 두지? 가족사진을 여기 둘까? 가족사진을 여기 둘까요? 오케이. 짜잔. 아무튼 이런 식으로 비. 이거는 그 마이멜로디 액자? 그다음에 이거는 마이멜로디 쿠로미 카페 가서 샀습니다. 짠. 너무 귀엽죠? 초점이 너무 안 잡혀. 아, 근데 근데 이거 초상권이 있는데, 아, 그래도 잘생겼으니까. 제가 진짜 이 두 분 진짜 너무 좋아해요. 제 최애입니다. 제 전전 최애고요. 지금 현 최애입니다. 전 최애, 현 최애. 이거는 엄마하고 인생 네컷 찍어놨어요. 이것도 약간, 약간 이것도 약간 <laughs> 뭐라 해야 되지? 스토리가 있어요. 제가 사진 찍고 포즈 잡으려다가 떨어져가지고 엄마 등이고요. 그다음에 다시 엄마가 떨어지는 게 웃겨가지고 웃으며 사진 찍는 모습. 그다음에 다시 정신, 제 정, 제 정, 제정신이 아닌 상태가 다시 돌아오고, 이제 제정신이 돌아오고, 이제 그 상태로 찍은 그런 느낌. 이거는 각땡링이에요. 각땡링인데, 어, 이거 광고 아니에요. 각땡링. 테이프 짱구. 이거는 갤럭시 탭 이런 거고요. 네. 방송에는 끝! 이제 피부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빵! 음, 카메라. 잠시만요. 잠시만 할게요. 진짜 죄송해요. 바로 이어볼까? 사 편으로 돌아갈게요, 그냥. 그럼 빠빠이, 안녕!